자, 우리 좌우에 계신 분에게 조용히 인사하십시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십시다. 그러고 인사하십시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십시다. 예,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우리 고난주간의 절정에 있는데, 이제 이번 주일날이 부활주일이고, 그죠? 우리가 고난의 절정에 있는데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다시 묵상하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죄 사함 받은 자가 누리는 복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짧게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찬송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양, 어메이징 그레이스로 알려진 이 노래, 이 찬양을 작사한 존 뉴턴 목사님은 여러분 잘 아시는데, 우리가 천국에 가면 세 가지 놀랄 일이 있다라고 그가 고백을 하죠. 첫째는 천국에 와 있으리라고 생각한 사람이 천국에 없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천국에 못 올라올 것 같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천국에 왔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나 같은 죄인이 천국에 와 있다는 것이라고, 천국에 갔을 때 우리가 놀라는 세 가지 기적이 있다고 간증한 적이 있는데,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믿음의 본향, 천국, 하나님의 나라, 더 나은 본향이죠. 그죠? 우리가 늘 사모하는 본향인데 우리 주님이 계신 곳이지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누구나 다 그리워하는 영원한 본향인데, 그런데 그 천국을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지요. 그리고 그 천국의 기쁨을 이 땅에서 맛보며 살아야 되는데 아무나 대충 살고 그 기쁨을 누리는 것은 결코 아니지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크고 작은 죄를 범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감추고 우리가 그럴듯하게 살지만 사실은 속을 들여다보면 우리 속에 죄악이 채워져 있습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우리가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게 될 것인데, 오늘 우리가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은 다윗의 참회의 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죄짓고 회개하는 그런 내용인데, 그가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복을 누리게 된 이후에 적은 참회의 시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이 편에는 다윗의 눈물이 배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 고요한 중에 우리 깊이 묵상하면 이 속에 다윗의 죄악에 대한, 지난날에 대한 눈물이 배어 있는데, 이런 이유로 인해서 시편 삼십이 편에는 여러분 가진 성경에 보시면 표제어가 붙어 있는데 다윗의 마스길이라고 여러분 책에 보면 그렇게 적혀 있어요. 이 마스길이라고 하는 말은 교훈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다윗이 회개하지 않을 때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는지, 하나님 앞에 그가 범죄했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그리고 회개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그에게 기쁨을 회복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서 그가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을 때를 가르치는 교훈의 말씀이 바로 시편 삼십이 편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다윗의 마스길, 그래서 다윗의 교훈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좀 묵상하려고 하는데, 첫째는 죄를 용서받은 자에게 흘러넘치는 기쁨이 있다는 거죠. 뭐 우리가 다 아는 얘기죠. 우리가 예수 믿는 매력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죄인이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크고 작은 죄를 범하게 되지만 하나님께 간구하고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데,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잖아요. 그죠? 그 기쁨이 있어요. 알 사람이 없도다 누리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게 되는데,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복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아무나 복을 누리는 것은 아니죠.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 전능하신 분인데 얼마든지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사랑의 아버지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 복을 주시는 분인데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가로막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을래야 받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다윗은 누구보다 이 사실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자신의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갈망하면서 오늘 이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자, 우리 일, 이 절 말씀인데 읽어볼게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이시죠? 자, 우리가 너무 많이 들었던 말씀이고 마음으로부터 동의하는 말씀인데, 허물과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고백하는데, 여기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아슈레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아슈레라고 하는 말은 흘러넘치는 행복, 흘러넘치는 훈훈한 기쁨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죄와 허물을 우리가 용서받는 것이 복이고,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죄가 용서받아질 때 우리에게 흘러넘치는 기쁨과 감격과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그런 체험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죠? 그래서 죄와 허물을 용서받을 때의 기쁨이, 그 복이 이런 복이라는 거죠. 아슈레의 복이라는 거예요. 기쁨이 흘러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감동하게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여기 죄와 허물이라는 말이 사용됐는데, 이 죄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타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표적을 빗나간다 또는 길을 잃어버린다 이런 뜻이에요. 허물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페스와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반역한다, 거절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죄와 허물을 용서받았다 다윗이 얘기하잖아요. 그럴 때 죄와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어긋난 길로 가는 모든 행위를 가리켜서 죄와 허물이라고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 맘대로 살아가는 행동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의 길로 행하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이 주인인데 내가 주인이 돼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거스리는 것.
세상에서 방황하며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뜻과 거스리는 것, 그것이 다 죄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벽이 되어서 막혀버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게 치명적인, 지금 병으로 말하면 암병과 같은 거예요. 자, 다윗이 이렇게 자기의 죄를 용서받고 그것을 엄청난 기쁨이며 복이라고, 그죠? 아슈레의 복이라고 설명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짐작하시겠지만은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한 이후에 그는 영적으로 대단히 심각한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졌어요. 더욱 심각했던 것은 뭐 여러분 너무 잘 아신 얘기지만 다윗이 이 간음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서 전쟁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우리아, 그죠? 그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죽이려고 요압 장군에게 살인을 교사했어요. 그리고 결국 그를 죽였어요. 도저히 묵고할 수 없는 범죄잖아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동의가 되시면 이렇게 반응을 해주셔야지, 그죠? 그래서 이게 말도 안 되는 범죄잖아요. 아, 그 여자를 취한 것도 문제가 있는데, 그런데 그 남편을 전쟁에서 죽게 했어요. 살인을 교사했어요. 그리고 은밀하게 감추어진 이 간음과 이 살인사건을 아무도 알지 못했고, 그래서 과부가 된 밧세바를 왕비로 삼은 다윗. 그런데 백성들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 다윗에게 아, 홀로 된 여인을 왕비로 삼았으니까 다윗은 굉장히 은혜를 베푼 왕이라고 찬사를 보냈을 거예요. 사람은 다 속아 넘어가는 것 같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었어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 모든 사건을 지켜보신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적나라한 죄가를 다 드러내셨어요. 물론 이 상황이 이르기까지 다윗은 굉장히 고통스러웠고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되었고 흑암에 빠진, 영적으로 흑암에 빠진 상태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치명적인 죄, 여러분 어떻게 이런 죄를 범할 수 있나요? 남의 아내를 간음을 하고 그리고 그 남편을 죽여버리고 죽이기 위해서 살인교사까지 하고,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치명적인 죄와 허물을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죄악의 사슬에 매여 있을 때 사람은 아무도 몰랐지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윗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고통스러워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다윗은 그 기쁨이 흘러넘친다. 얼마나 괴로웠는지, 그죠? 조금 이따 이제 그 괴로운 얘기가 나오겠지만은 다윗이 너무너무 괴로웠거든. 근데 하나님이 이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흐르는 은혜의 통로를 가로막고 있는 죄악의 덩어리를 제거해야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건 대단히 심각한 아주 원색적인 질문이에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냥 가만히 건성으로 보면 괜찮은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떨어져 진지하게 물어볼 때 지금 내 하나님과의 관계에 담벽은 없는가? 장애물은 없는가? 예전에 제가 미국에 살 때 그 살던 집에 수돗물에 녹물이 많이 섞여 나와가지고 이제 그 작업자를 불러가지고 수도관을 다 뜯어봤더니 수도관이 썩어서 녹으로 꽉 차 있었어요. 그 안에가 다 녹슬어 있는 거예요. 수도관이 녹으로 꽉 차 있으면 제대로 된 맑은 물을 마실 수가 여러분 대답하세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죄는 수도관을 꽉 막고 있는 녹과 같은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더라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의 녹으로 꽉 차 있으면 하늘의 복을 우리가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축복을 가로막는 거예요. 죄는 인생의 모든 기쁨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려서 원수지간이 되게 만들어요. 죄는 여러 가지 합병증을 가져와요. 그냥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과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막혀버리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불통이 되면 부부 사이가 갈라져요. 부모와 자식 사이가 갈라지게 되어 있어요. 가정의 행복이 깨지고 직장에서 깨지게 되고 삶이 깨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 죄로 녹슨 삶의 수도관을 청소할 수 있는 오늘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녹슨 관이 청소되어지는 회개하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괴로웠겠어, 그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를 용서하셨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예? 그게 기쁘대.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큰 복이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열리는 게 복이잖아요. 그죠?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과 관계가 열려야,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신통해야 인통하는 거고, 그죠? 인통해야 물통하는 거고, 하나님과 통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바울교회와 바울 성도들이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회개하지 않을 때는 처절한 고통이 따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 오늘 또 회개하는 얘기구나, 그렇게 먼저 단정하지 말고 여러분 이 말씀을 진지하게 여러분의 언어로 들으셔야 돼요. 사람은 기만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를 알고 있는 다윗은 죄를 숨기면 숨길수록 더 괴로웠던 거예요. 이 말씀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 삼 절인데 삼 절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게요. 시작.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그러니까 다윗이 옛날에 저지른 죄니까, 백성들도 모르는 죄니까 모른 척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다윗은 너무나 큰 고통을 느꼈다는 거지요. 죄를 자백하지 않았을 때는, 토해내지 않았을 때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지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에 어떤 성경에는 뼈가 녹아내렸다 그랬어요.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뼈가 녹아내린다. 제가 가끔 우리 어르신들 심방을 가려고 이제 그 노인들 계신 그 요양원에 가시, 가고 그 병원에 가보면 이제 또 수술 받고 어깨 수술 받으시고 이런 분들 제가 가서 만나면 뼈가 막 욱신거리고 뼈가 막 삭신이 쑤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프다는 거예요. 뼈가 아픈 게. 여러분, 난 아직 뼈가 아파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이 뼈가 녹아내린다? 이게 대단한 고통인 거예요. 그 죄를 자기가 숨기고 있을 때 하나님과 나만 알고 있는 문제지만 내가 그 죄가 숨기고 있을 때 그것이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라는 것을 다윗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고통스러웠어요. 사 절입니다. 시작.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여러분, 여기 주목해야 되는 것은 주님의 손이 밤낮으로 나를 누르셨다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간음하고 살인교사하고 범죄한 것들을 숨기고 꽉꽉 누르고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는데 너무 괴로웠다는 거예요. 얼마나 괴로웠느냐? 주님의 손이 밤낮으로 나를 누르셨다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르셨다고요. 하나님께서 환경을 통해서 혹독하게 다루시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은 대단한 능력의 손이에요. 일단 하나님의 손이 누르시면 우리 인생은 그냥 그걸로 막히는 거예요. 모든 일이 다 막히게 돼요. 거기다가 여러분 아까 읽은 말씀에 보니까 밤낮으로 누르셨대. 음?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그의 인생을 누르셨기 때문에 모든 환경이 다 막혀버린 거예요. 그 결과 진액이 다 빠져서 여름 가뭄에 물이 다 말리는 것처럼 자기가 그냥 완전히 말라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죠? 완전히 정말 피곤이 상접해서 바짝 말라버리고 그 쇠약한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거지요. 그가 죄를 회개하지 않았을 때 그 고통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지 못할 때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오늘 다윗이 철저하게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어요. 그죠? 이 죄를 토해내지 않았을 때 우리는 거기에서 엄청난 고통을 느낀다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상한 음식을 먹었는데 토하지 못할 때, 아, 음식이 먹여가지고 여기 지금 막혀 있는데, 예? 체한 거야. 그죠? 이게 나오지 않을 때, 나가, 앞, 뒤로도 안 나가고 앞으로도 안 나가고 그냥 칵 막혀 있을 때 치명적인 고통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그죠? 요즘 요즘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해서 자기의 영혼이 병들고 마음이 병들고 그러다 보니까 육체까지도 피곤이 상접해가지고 뼈가 쑤신다는 거예요. 뼈가 녹아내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그 심리학적인 용어인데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사이코소매틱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이 뭐냐면 심인성 질병이라는 말이에요. 요즘에 우리가 자꾸 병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병들이 스트레스성이라는 거예요. 이 마음에서 오는 병이에요. 그죠? 그래서 과민성 대장 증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자꾸 밥 먹어도 막 소화가 안 되고 말이죠. 예? 잠이 안 오고 이게 다 스트레스성인데 이게 사이코소매틱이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요즘 병은 육체에 오는 병이 그냥 육체만 아픈 게 아니고 사실은 마음의 병이라는 거예요. 마음에서 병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기 때문에 심령이 영적으로 병들게 되면 그것이 육체적인 증상으로 따라온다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사이코소매틱이에요. 하나님과 그 죄를 제가 숨기고 있으니까 그것이 하나님과 관계가 막혀버리니까 얼마나 괴로웠는지 막 뼈가 녹아내리고 말이에요. 여름 가뭄에 물이 마르는 것처럼 자기의 심령이 바삭바삭 말라가지고 뼈가 녹아내린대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심각하게 들어야 돼요. 그냥 여러분, 한 사람이 죄를 범하는 것은 단순히 죄를 범했다는 문제가 아니고 이게 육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 인생 전체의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죄는 단지 우리의 마음과 정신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뼈를 녹아내리게 만들고 몸의 진액을 마르게 해서 결국 몸과 마음을 파괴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죄가 이토록 무섭고 엄중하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오늘 특별히 우리가 지금 고난주간이잖아요. 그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 기억나는 대로 십자가 앞에 나가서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괴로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전이 일어났어요. 그렇게 죄악으로 고통받았던 다윗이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다윗이 회개했더니, 여러분 아까 그랬잖아요. 밧세바 간음하고 살인교사를 하고 살인했는데 하나님께 간절히 통회하고 회개했더니 하나님이 묻지도 따지도 않으시고 즉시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목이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 오 절 말씀인데, 자, 다 같이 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할렐루야. 내가 주께 그렇게 괴로웠는데 뼈가 내릴 정도로, 그죠? 뼈가 녹아내릴 정도로, 그리고 여름 가뭄에 내 심령이 바삭바삭 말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심각한 고통을 얘기했는데, 그런데 다윗의 고백을 여러분 들어보세요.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께서 곧 주께서 그랬거든요. 곧 주께서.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고백했더니 하나님이 즉시 용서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앞에 깨닫고 돌이키고 회개하게 되면 우리 하나님은 즉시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따지는 분이 아니에요. 예? 하나님이 이거저거 막 시비 걸고 그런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용서를 구하면 우리 하나님은 즉시 용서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즉시 용서해 주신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 우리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하고 참회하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곧 즉시 용서해 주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여기서 지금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거, 다윗은 물론 심각한 죄를 졌지만 여기서 우리가 허물, 죄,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스리고 하나님의 뜻을 대로 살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이 돼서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 모든 일이 죄라면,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번 얼마나 좋아요, 그죠? 고난주간 절기를 지내면서 하나님 앞에 한번 돌아보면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받아달라고 하나님께 회개할 때 우리 하나님은 즉시 용서해 주신 하나님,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용서받은 분명한 체험을 바탕으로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함을 강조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거스리는 게 죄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뜻과 거스려서 다른 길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 것이 죄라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다윗이 강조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고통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찾을 것을 권면해요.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을 크게 하세요. 하나님을 찾자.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축복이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면 하늘문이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문이 열리면 우리 심령의 문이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런 어마어마한 죄를 용서받은 다음에 자기가 하나님께 얼마나 기뻤는지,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감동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남겼는데 육 절과 칠 절이에요. 그러므로 이렇게 살래는 거예요. 자, 우리 육, 칠 절 읽어봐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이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주님을 만날 기회를 얻으라는 거예요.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기회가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에게 기회가 지나가는지 몰라요. 우리 인생은 소중한 기회들이 연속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필수적인 기회는 영적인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어쩌다가 수요일 날 왔는데, 수요일 날 오셨는데 어쩌다가 담임 목사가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몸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죠? 영적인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아유, 다윗이 그랬으니까 다윗이 잘못한 거지, 그러지 말고 우리를 보라는 거예요. 허물이 뭐예요? 죄악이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거스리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지 못한 것, 이 모든 것이 죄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그런 상태에 있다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받았기 때문에 성도들이 지금 권면하는 거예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사순절을 지키는 거고 고난주일을 지키는 거 아니겠어요? 이 기간만 해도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기회를 놓치면 비극인 거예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영적인 기회를 해서 하나님께 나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죠? 기도하면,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내가 기도가 회복됐다는 얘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는 얘기예요. 기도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저를 포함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잘 안 돼요. 기도가 자꾸 뜸해져요. 기도하기 싫어져요. 기도를 자꾸 미루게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기도가 회복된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나오신 여러분들이 이 영적인 기회를 붙잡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기도가 회복됩니다. 그죠? 여러분, 기도가 회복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죄의 문제는 해결되는 거예요. 그죠? 아니, 마음속에 죄가 있는 사람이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그죠? 아, 다윗이 밧세바하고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나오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기도가 회복이 되고 영적인 기회를 새롭게 맞이하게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를 죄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 기억하세요. 기도와 죄는 상극이야. 기도하는 사람이 죄 질 수 없고 죄 짓는 사람은 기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교회지만 우리가 더 기도가 막 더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쨌든 죄의 독에 감염된 사람은 그 죄의 독을 빼기 전까지는 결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없어요. 제가 우리 권사님 여기 일하시는 어떤 가게 건강식품하고 그런 데 제가 심방을 갔었는데 거기 보니까 몸에 독소를 제거하라 이렇게 돼 있더라고. 우리 몸이 건강해지기 위해서 요즘에 막 건강 관심 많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뭘 자꾸 먹으려고 그러거든. 근데 그 먹는 것 중에 독소를 제거하는 게 있다는 거야. 그걸 먹어야 몸에 독이 제거된다는 거야. 그래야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회복이 돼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속에 독이 빠져야 되는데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서 묻어있는 찌꺼기나 독들이 그게 죄란 말이에요. 그죠? 오늘 그 죄가 해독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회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래요. 막, 어? 참 열심히 막 감동돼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어떤 데는 뜸해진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 속에 세상에 독기가 쌓이는 거야. 응? 그러니까 노폐물이 쌓이니까 이게 독소가 돼가지고 자꾸 하나님과의 관계를 뜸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영적인 장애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해독해야 되는데 여러분 속에 쌓이는 세상의 노폐물, 죄악 덩어리, 어? 이 찌꺼기들을 다 우리가 해독하려면 예수의 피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죠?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보혈의 피로 우리가 씻겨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하라는 거야. 십자가 보혈 앞에 나와서 여러분 예수의 피로 따라하십시다. 예수의 피로. 세게 하세요. 예수의 피로. 그래요. 여러분이 예수의 피를 외치기만 해도 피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속에 예수의 법의 피가 흐르고 그 법의 피가 뿌려지게 되면 모든 죄악의 세력을 법의 피가 다 깨트려버릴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지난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오래된 죄라고, 옛날에 지은 죄라고, 혹시 여러분 이 주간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봐요. 혹시 쌓여진 게 없는가? 내 수도관에는 하나님과의 지금 관계의 관이 있는데 거기 지금 노폐물이 섞여 있는 거 아닌가? 그거 막히면 터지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철저하게 지금 다윗이 자기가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고 나서 얼마나 기뻤던지 기뻐하라는 거야. 복이 있도다 그랬잖아요. 죄를 용서받은 사람, 여러분 처음에 예수 믿을 때 우리 다 그랬잖아요. 그죠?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지만 주님을 만나고 나서 얼마나 기뻤어요. 그때 기뻤던 사람만 아멘. 그래 다 기뻤잖아 그때. 나도 그때 얼마나 기뻤는지 막 이따 끝나고 찬양할 거지만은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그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야, 그 기쁨, 그죠? 그 감격. 다윗이 그걸 느낀 거예요 지금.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라고 하면서 영적인 기회를 붙잡고, 예? 하나님 앞에 법의 피로 우리 속에 있는 죄악의 노폐물을 씻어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심장에 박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죄악의 홍수가 밀려 덮칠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은신처가 되시고 환난에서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 읽고 마칠게요. 구 절 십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그랬어요. 그죠? 달리는 말이나 노새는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억지로 해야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에서부터 죄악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그들은 이 달리는 말이나 노새는 굴레를 씌워야 억지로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억지로 신앙생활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붙잡아 주셔서 말과 노새와 같이 여러분 고집대로 살지 마시고, 그게 죄인 거예요. 그죠? 그렇게 살지 말고 굴레 씌움을 당하지 말고 성숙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똑같은 결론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것을 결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을 결론 지으면서 그가 내리는 결론은 뭐냐면 순종이야, 순종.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이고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특별히 이제 일 년 중에 우리가 고난주간, 이제 부활주일 맞이하기 직전인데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 기회에 여러분 새벽에 또 시간 시간 여러분 기도할 기회에 기도할 때마다 철저하게 토설하고, 그죠? 제가 언젠가 여러분이 그 얘기 했잖아요. 우리가 체하면 문제가 있잖아. 예? 이게 체한 것 따내야 되잖아요. 그죠? 트림이 나오든지 하여튼 이게 소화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속에 혹시라도 하나님과 막혀 있는 거, 그거 탁 뚫어내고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싹 해결할 수 있는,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